국가보훈부 노동조합 투쟁 결의서. 지금 이 시각 국가보훈부 노동조합의 노동자들은 공공부문에서 노동 착취를 당하며 인권보호조차 받지 못하는 악조건으로 백척간두에 서 있다. 박민식 장관은 초대 보훈부 장관으로서 그 소임을 다하지 않고 노동자들의 일방적 희생만을 강요하고 있다. 경호지에 위치한 국립묘지, 국립호국원에 근무하며 현장 보훈을 책임지는 엠지 청년들과 고령의 환경단원들은 실질적으로 최저임금도 안 되는 백육십만 원 가까이만 손에 쥐고 있다. 젊은 청년들은 도저히 생활이 불가하여 국가보훈부를 원망하며 신성한 의전을 내려놓고 줄 퇴사가 이어지고 있다. 지난 십구 년, 십구 년간 보훈 현장에서 재가보훈 실무관 오백육십오 명은 인권유린까지 당하는 성추행, 성희롱의 피해에서도 국가보훈부를 모른 척하였다. 시급제 노동자로서 노동착취를 당하, 당연하고 당연하다고 생각하던 국가보훈부는 지금까지 정액교통비와 근속수당, 지급 약속은 헌신자처럼 내팽개쳐 버렸다. 오히려 서비스 대상자에게 질 높은 서비스는 안중에도 없으며 노동자 인권보호보다 행정 편의를 위한 감시를 강화하겠다고 밀어붙이는 복지서비스과의 행태에 조합원들은 분노하며 투쟁으로 맞설 것을 결의하고 있다.
국가보훈부 현장 노동자는 단 한 번도 국가보훈부 직원이 아니었으며 심지어 아파서 사용하는 병가도 남용이라고 윽박지른다. 공무원이 사용하는 병가조차 차별하고 가족수당마저 공무직 근로자는 받아서는 안 되는 것이 정당하다고 주장한다. 그저 최저임금에 만족하며 근무 시 발생되는 교통비까지 감당해야 하는 최저임금 노동자에게 최상의 보훈을 펼치라는 박민식 장관의 생각에 우리는 동의할 수 없다. 우리도 인간이고 밥도 먹고 가족도 있는 사회 구성원이기 때문이다. 이에 우리는 현장 조합원의 분노를 모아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국가보훈부 공무직 근로자들의 인권이 바로 설 때까지 투쟁할 것을 결의한다.
결의한다! 결의한다! 투쟁! 하나! 국가보훈부 공무직 근로자들의 생계 방안이 마련될 때까지 투쟁을 지속할 것을 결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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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하나, 감시적인 근태 시스템 강요에 대해 담당 공무원 징계 시까지 멈추지 않고 투쟁하여 승리할 것을 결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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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하나, 박민식 장관의 국정감사 약속이 반영될 때까지 그 책임을 물을 것을 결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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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삼 일 국가보훈부 노동조합 대의원 및 조합원 일동.